지금 시작?
너가 더 관심 많은데?
멘트 안 해?
지금 하고 있잖아.
아니 그니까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런 거.
그런 거 그냥 자막으로 해야지.
요즘은 트렌드 아니었어?
어.
그래도 한마디 해줘.
지금 아직 출발 안 했잖아, 버스.
곧 출발하겠습니다.
잠깐만. 됐어. 너도 올려.
원래
날씨 진짜 좋다. 강릉시청 같죠?
이런 것도 해줘야 돼.
너가 유튜버 아니.
안녕. 안녕.
응, 저거 올려. 이렇게 해야겠다. 아니, 이 정도?
나 살짝 보여도 돼.
<laughs> 이 정도?
나 얼굴 저렴해.
그러면 어떡해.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아. 동영상 찍고 있어?
응.
<laughs>
너도 뚜껑 열어.
뚜껑?
응. <laughs> 긴장감 없이. <laughs>
맛있겠다. 뭐?
어, 먹어.
아, 지금 찍고 있었어?
어, 찍고 있어. 이거 어차피 다 잘라낼 거야, 앞에는. 어때?
음, 맛있어.
어때? 맛있어?
어.
짬뽕 맛 나?
응.
지금 배고파서 맛있는 거 아니야?
음, 음.
아니야?
이 순두부가 되게 몽글몽글해.
어.
맛있는 순두부 같은데? 너도 얼른 먹어봐.
알았어.
조심해, 뜨거우니까.
응. 사진 찍는 거야?
응, 사진 찍었어, 나도.
맛있겠다.
응.
이게 지금 누텔라잖아.
어, 어.
왼쪽이.
왼쪽이 누텔라. 근데 색깔, 색깔 되게 흘금흘금해.
그치?
응.
와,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
그니까. 날씨
너는 맛이 어떤데?
되게, 응?
순두부 맛이 나? 순두부 맛이 나?
응, 좀 나. 되게 순해.
그치? 순하지?
응. 그리고 막 바닐라 이런 거 아니어가지고 좀 색다른 것 같아.
어. 음, 다음에 먹을 것 같아?
응. 어때?
근데
아.
누텔라 맛 그렇게 많이 안 나.
좀 밍밍해?
음, 아주 미세하게 나.
아.
약간 뒷맛에 나. 처음에는 약간 좀, 아, 이게 너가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그래? 나 먹어볼래. 음. 이거 누텔라라고 하면 안 돼.
그치?
응.
근데 난 좋아. 너무 초코 안 세서.
괜찮아, 그래도. 응, 맛있다.
그거 알지? 막상 누텔라 맛 시켰는데 또 달면 마음에 안 드는 거.
아, 맞아, 맞아.
그치? 끊어.
이거 썸네일 하면 예쁘겠다. 나 하트가 안 되는데 지금?
어, 알았어.
할, 할 수 있어. 하트. <laughs> 아, 귀여워.
이쁜 짓.
그러면 못한다고. 안 보여. 아, 보이네?
열심히 찍으시네.
그쵸?
나, 응.
그치? 근데 돈 많이 버셨나 봐.
너가 좋아하는 인어공 모자 쓴 곰돌이.
너무 귀여워.
<laughs> 바보 같아.
이것도 예쁘다. 두 개로 풀?
너 근데 그립톡 잘 안 쓰지 않아?
응, 살 생각이 없어, 그래서. 나 그립톡 너무 불편해.
완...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요새? 어쩐지
왜?
예약 막 이렇게 하더라고.
들어가, 들어가. 한번 돌아보줄래?
맞아.
일단 그 맛있는 거 먹어야 되니까. 아, 근데 좀 걱정되네.
유진이가 준 스콘입니다.
짠!
<laughs>
하나를 태워 먹었거든요. 아씨, 안 익었으면 어떡하지?
에이. 너도 먹을래?
아니, 난 안 먹어. 난 괜찮아.
잘 먹을게, 유진아.
음, 봐봐. 아니면 이건 나. 한번 먹어볼래? 덜 익은 것 같다, 나. 익었어?
응.
익었어?
이건 거 같은데?
그래? 초코칩 괜찮지?
응, 맛있어.
여기다 대고.
네. <laughs> 맛있어. 아니, 이거 조금 떼 먹어봐.
덜 익은 거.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응.
여기는 괜찮은 것 같고, 여기가 좀 덜 익은 것 같거든?
먹어볼까?
아, 내가 먹어볼게. 맛있네.
<laughs>
여기는 괜찮을 거야.
응. 나는 근데 덜 익었다는 느낌 안 드는데?
응. 이거 이번에는 반죽 잘 돼서 안 떡졌거든.
맛있다.
맛있지?
응.
후회할 뻔했지? 안 먹는다고 했으면?
어. <laughs>
나만 나온다.
눈 꼭 감았어?
응.
몇 번째 손가락이게?
뭐가?
안 보이지? 어, 어.
어, 안 보여.
어, 어. 자, 눈 떠봐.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예쁜 쓰레기 봉투야.
잠깐만. 예쁜 쓰레기. 뭐야?
어머!
이거 뭐야?
그치? <laughs> 내가 포장했어.
이건 뭐야?
내가 만들었어.
만든 거야?
어.
대박. 대박.
<laughs> 별거 아니야.
이게 월- 그거 뭐야? 스타벅스 그건가?
어.
원래 그거야? 아니면은 그러니까 쇼핑백 잘라서 한 거야?
쇼핑백인데? 어, 어. 아, 그, 마땅히 포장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접었어.
어. 대박인데?
아, 이게 있잖아. <laughs> 편지지 경주에서 산 건데, 아니, 내가, 내가 편지지에 향수를 뿌렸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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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좋은 향기 나라고? 그랬더니 불샤 번졌어. <laughs> 내가 이렇게 찌푸렸는데 설마 하고 보니까 얘가 번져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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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로 뿌린 게 아니라 여기로 뿌렸구나. 아, 그래서 그렇네. 조말론 냄새 나는데? 고마워. 이거.
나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너 읽고 있어?
나 울고 있는 거 아니지?
아, 눈물은 안 날 것 같아, 내 생각에. <laughs>
우리는 걸어가고 있어요.
어디로 가나요?
리틀다이너 가잖아요?
리틀 다이너가 뭐예요?
버거집!
<laughs> 아우, 명랑해.
들어가자. 아, 토마토. 아이씨.
토마토가 좀 밑에 깔려있어.
음. 어쩔 수 없어. 먹었지.
자르면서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음. <laughs> 이게 무슨 일? 또 더럽게 먹게 되겠네.
그니까. 안 돼, 무너졌어.
그래.
맛있어.
이거 원래 자르는 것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럴 정신이 없네.
<laughs>
나 너 토마토 빼달라고. 어, 빼다, 뺐다, 뺐다.
너 거기 뭐지? 우리가 <laughs> 우리가 좋아하는 다운타우너 거기 토마토 원래 들어가나?
응, 응. 어, 그거 빼달라지.
음,
당연히 빼야지, 토마토. I hate tomato.
맞아.
아, 나 너무 싫어. 나 못 먹겠어, 토마토.
내가 오이를 싫어하는 거랑 똑같아?
역해. 그런 거 같아. 나는 너무 역해서 삼키지를 못하겠어, 토마토.
어, 똑같네.
어, 그 즙이라 그래야 되나?
어, 어, 어.
토마토 특유의 냄새 때문에 토할 것 같아, 그냥.
이거 그걸 빼도 괜찮아?
어, 빼, 빼면은 괜찮아.
음, 응.
나 진짜 잘 뺐지.
완전 깔끔하게 싹 뺐어.
싹 뺐어. 한 입에 넣었나? 꽤나 대단해요.
<laughs> 다 먹었어, 그거?
응. 내가 생각보다 입이 커서.
맞아, 너 입 크잖아.
응.
달력이야.
그래, 너 블로그 써놨던데? 성남동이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아니야, 찍혔어.
나와버렸어. <laughs> 동영상?
어. <laughs> 팔 너무 아파.
아니, 다시.
강릉에 대한 인식 정말 좋아졌습니다. 최고예요. 너 어땠어, 오늘?
나? 나 오늘 짱 재밌었어, 일단 봐.
어, 어. 짱 재밌었어? 일부터 십 중에 몇이었어?
오늘?
재밌음 지수.
오늘, 오늘, 오늘 구?
어?
응.
아쉽네.
왜?
십, 십 해야 돼.
왜냐면 동화가든을 못 갔잖아, 우리가.
아,
그래서 구.
못 미쳐.